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드디어 온 국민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철 선생의 새 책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교재하고 다른 거예요. 영어 학습법에 관한 겁니다. 정철의 AD 영어 학습법. AD가 무슨 뜻인가 하면은 In the year of the Lord, 주님이 통치하시는 해. 그래서 왜 서기를 할 때 AD 그러고 그 이전을 Before Christ BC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영어 선생을 50년 넘게 하다가 초장에는 옛날에 배운 대로 가르쳤어요. 그러다가 주님을 만났어요. 주님한테 영어 터지는 방법 가르쳐 주세요 그러고 냅다 아우성 치면서 졸라댔더니 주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그 방법대로 하면 영어가 뚫려요. 영어로 통독 암송도 그 방법 중에 하나예요. 특히나 초등학생 아이들 같으면은 이건 필수로 이 방법대로 가르쳐야 돼. 초등학교 때가 영어를 모국어처럼 배울 수 있는 절호의 찬스거든. 내 손자가 그런 애가 있다. 우리 애가 이런 애가 있다. 그럼 꼭 읽어보고 그대로 실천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어가 뻥 뚫려요. 아시겠죠? 전국 책방에 깔렸다 그러니까 아주 따끈따끈해요. 지금 책방에 가시던가 아니면은 인터넷 서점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댓글을 열어보시면은 제일 첫 번째 댓글에 어디를 들어가서 주문하면 된다가 주소가 나와 있어요. 그렇게 눌러서 들어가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꼭 읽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셉이야기 영어로 통독 암송 76번째 시간입니다. 말씀은 Genesis 41, 14 through 15. 창세기 41장 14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자, 다 함께 구호하실까요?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 능통 와. 자, 지난 시간의 내용을 보면은 now, 자, a young Hebrew, 젊은 히브리 사람이 was there with us, 우리와 함께 있었는데요. 그게 누군가 하면 servant of the captain of the guard, 경호대장의 하인이었습니다. We told him our dreams, 우리가 그에게 우리의 꿈을 얘기했더니 and he interpreted them for us, 우리에게 그거를 해설을 해 주었습니다. Giving each man, 각각의 사람에게 interpretation of his dream, 자기의 꿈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and things turned out exactly as he interpreted them to us. 그랬더니 꿈을 해몽한 그대로 일이 벌어진 거 아닙니까? I was restored to my position. 나는 나의 원래 자리로 복직이 되었고, and the other man was impaled. 또 다른 하나는 말뚝에 매달려서 죽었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자, 볼까요?
So Pharaoh sent for Joseph,
아, 그 얘기를 듣고 so 그래서 Pharaoh는 sent for Joseph. 조셉을 오라고 하라. 이렇게 조셉을 부르러 보냈어요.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그 명령을 하니까 he was quickly, 아주 빨리 brought from the dungeon. 던전에서 끌어올렸어요. 던전이라는 게 감옥은 감옥인데 이게 지하 감옥이에요. 지하 감옥. 던전. 지하 감옥. 옛날에는 이 지하 감옥들이 많았어요. 로마도 지하 감옥, 사도 바울도 지하 감옥에 있었다고 그러고, 지하 감옥이 참 참혹한 데죠. 그런 게 던전이에요. 지하실에 이렇게 수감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꼭 우리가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그런 거 했는데, 이렇게 유리로 된 상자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 모래를 집어넣은 다음에 개미를 몇십 마리 갖다 풀어놓으면 개미가 집을죠. 그 모습이 이렇게 쫙 보이잖아요, 유리로. 그렇게 여기가 지상이면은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에 방이 있고 여기 방이 있고 또 여기로 해서 내려가면은 또 방이 있고 여기로 해서 내려가면 또 방이 있고, 이게 지하 감옥이거든. 지하 몇 층을 내려가, 이렇게 몇 층을 이렇게 내려가는데, 지하 감옥인데 뭐 햇빛 안 들어오는 거 빼놓고는 따뜻하고 뭐 시원하고 좋겠네. 그게 아니라 여기서 배설물들이 있고 뭐 하수도가 있잖아요. 이 하수도가 어디를 통해서 흐르는가 하면 이 감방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요. 하수도가. 그 sewage가 일로 흐른다고 그러는데 감방을 통해서 흘러. 근데 그 성서학자들이 해설해 놓은 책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던전에서 잡혀 있을 때 그것을 묘사해 보면은 비가 좀 왔다 그러면은 이 하수도가 이 감옥 방을 통해서 이렇게 흐르는데 이게 막 넘친대요. 넘쳐서 이렇게 허리까지 하수물이 차고 이런데 거기 서가지고서 중요한 거는 옥중서신을 썼다 이거지. 에? 서가지고서 옥중서신을 말로 해주면 밖에서 제자들이 받아줬고, 이렇게 그게 옥중서신이 그런 거다. 그때 사도 바울이 잡혀있던 곳이 던전이다. 이게 던전.
옛날에 나는 이거 외울 때 사람을 지하 감옥에다 던져 넣는다. 그래서 던전이다. <laughs> 그렇게 외우는데 뭐 도움이 될 것 같으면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지하 감옥에서 재빨리 끌어올렸어요. Pharaoh가 부르신다. 그러니까 예 그러고선 다 달아 올린 거야.
When he had shaved
그리고 나서는 지하 감옥에 2년 넘게 있었으니 면도도 못했겠지. 거기에 뭐 관리 매니저로 있었지만은 근데 이 수염이 이렇게 난 거를 이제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그리고 옷도 아주 바로 앞으로 나갈 거니까 깨끗한 옷을 싹 갈아입히고 그러게 가지고 끌어낸 거예요.
he came before Pharaoh.
그래가지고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앞으로 딱 나왔어요. 그랬더니
Pharaoh said to Joseph,
Pharaoh가 조셉에게 말하기를
I had a dream,
아주 이게 무게 잡고 얘기해. I had a dream. 내가 꿈을 하나 꿨는데
and no one can interpret it.
거드름을 부려봐야 그 다음 이야기가 좀 가난해. 그죠? No one can interpret it. 아무도 그를 해석을 못하는구나. 네가 좀 해봐라. 이래. 자, 한 번 더 가볼까요?
So Pharaoh sent for Joseph,
So, 그래서 Pharaoh가 sent for Joseph, 조셉을 부르러 보냈어요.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아, 그래가지고 he was quickly 아주 재빨리 brought from the dungeon, 지하 감옥으로부터 끌어올렸어요.
When he had shaved
그리고 이제 면도도 하고
and changed his clothes,
옷도 갈아입고 한 다음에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앞으로 나왔어요.
Pharaoh said to Joseph,
Pharaoh가 조셉에게 말하기를
I had a dream,
내가 꿈을 하나 꾸었노라.
and no one can interpret it.
근데 아무도 그거를 해석을 못하는구나. 이렇게 말을 했어요. 쉽죠? 자, 들어볼까요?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한 번 더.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자, listen and repeat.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한 번 더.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Shadowing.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한 번 더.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한 번 더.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
자, 재밌죠? 엄지척 좋아요 눌러서 추천해 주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 구독을 눌러서 구독 중으로 딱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서 이 재미있는 유익한 강좌를 모르고 계시는 분들에게 이 강의 동영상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writing 끝까지 꼼꼼하게 다 하시고 약 10분간 반복 낭송해서 이 재미있는 얘기가 영어로 입에서 술술 나오도록 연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도신경을 함께 낭송하도록 하죠. The Apostles' Creed. I believe in God the Father Almighty, maker of heaven and earth, and in Jesus Christ, His only Son, our Lord, who was conceived by the Holy Spirit, born of the Virgin Mary, suffered under Pontius Pilate, was crucified, dead, and buried. He descended into hell. The third day he rose again from the dead. He ascended into heaven and sitteth on the right hand of God the Father Almighty. From thence he shall come to judge the quick and the dead.
I believe in the Holy Spirit, the Holy Universal Church, the communion of saints, the forgiveness of sins, the resurrection of the body, and the life everlasting. Amen.
Pharaoh's Dreams. When 2 full years had passed, Pharaoh had a dream. He was standing by the Nile, when out of the river there came up 7 cows, sleek and fat, and they grazed among the reeds. After them, 7 other cows, ugly and gaunt, came up out of the Nile, and stood beside those on the river bank. And the cows that were ugly and gaunt ate up the 7 sleek fat cows. Then Pharaoh woke up. He fell asleep again and had a second dream. 7 heads of grain, healthy and good, were growing on a single stalk. After them, 7 other heads of grain sprouted, thin and scorched by the east wind. The thin heads of grain swallowed up the 7 healthy full heads. Then Pharaoh woke up. It had been a dream. In the morning his mind was troubled. So he sent for all the magicians and wise men of Egypt. Pharaoh told them his dreams, but no one could interpret them for him. Then the chief cupbearer said to Pharaoh, "Today I am reminded of my shortcomings. Pharaoh was once angry with his servants, and he imprisoned me and the chief baker in the house of the captain of the guard. Each of us had a dream the same night, and each dream had a meaning of its own. Now a young Hebrew was there with us, a servant of the captain of the guard. We told him our dreams, and he interpreted them for us, giving each man the interpretation of his dream. And things turned out exactly as he interpreted them to us. I was restored to my position, and the other man was impaled." So Pharaoh sent for Joseph, and he was quickly brought from the dungeon. When he had shaved and changed his clothes, he came before Pharaoh. Pharaoh said to Joseph, "I had a dream, and no one can interpret it."